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이십오 강 들어왔습니다. 이제 의문사 계속 공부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백이십이 페이지 한번 펴보시죠. 후에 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봐요. You are John's friend. 에, 너는 존의 친구다. 나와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쌤이 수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그 교실 문을 열고 고개를 쑥 내밀더라 이 말이지. 그래서 어, 쌤 물어봅니다. 난 모르니까 그 사람이 누군지. 근데 이제 알고 봤더니 이제 그 선생님 그 학생인 존의 친구란 말이야. 그 처음 보는 나는 모른단 말이지. 그래서 너는 누구누구일 텐데 나는 네가 누구인지를 모르겠구나. 넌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모르는 부분이 밑줄 쳐 있는 John's friend 이 부분을 모르는 거라. 그러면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데요? 여러분 비동사 뒷자리에 명사 오면 John's friend 명사죠. 비동사 뒷자리는 백 퍼센트 보어 자리입니다. 이 경우. 비동사 다음에 명사 자리는 백 퍼센트 보어 자리야. 근데 보어 중에 무슨 격 보어? 주격 보어. 그런데 우리가 보격이라는 건 못 들어봤죠. 보격. 보격 의문 대명사는 없어요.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럼 어떻게? 그렇지. 선생님이 주격이다라는 것은 주, 주어 대신에도 들어가지만 주격 보어 대신에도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John's friend 이 부분을 모르니까 이 자리에 주격 보어 이 부분을 모르니까 주격에 who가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근데 왜 you와 who는 안 되는가? 의문사는 문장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의문사는 문장 앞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who가 문장 앞으로 나가면서 who you are라고 하면 안 돼요. Who are you라고 해요. Who are you 이렇게 해야 돼요. 왜? 선생님 어순이 바뀌었네요. 바뀌었지. 아까 안 바뀐다며요. 아니지. 선생님이 주어 자리에 주어를 몰라서 의문대명사가 주어가 될 때 그땐 어순이 바뀌지 않는다 그랬어. 지금 John's friend 자리는 보셨겠지만 주어 자리가 아니라 주격 보어 자리입니다. 주격 보어 대신에 who가 들어가서 who가 문장 앞으로 나가면 이때는 주어 비동사 어순이 일반 의문문 어순처럼 바뀝니다. 그래서 who you are라고 하면 안 되고 who are you 이렇게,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I'm John's friend. 저는 존의 친구랍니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 나중에 who you are가 쓰일 때가 있어요. 그땐 뭐냐? 그때는 관계대명사 배울 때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다라는 것을 함께 배웁니다. 간접 의문문에 나오는 who 역시 의문사죠. 그래서 간접 의문문은 의주동이다. 어순이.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인데 지금 우리가 그런 어려운 간접 의문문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단문, 즉 주어 동사 하나밖에 없는 문장을 배우는 거예요. 이 주어 동사 하나밖에 없는 문장을 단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you are John's friend 주어 동사 몇 개 있어? You 주어 are 동사 하나밖에 없잖아. 주어 동사를 묶어서 절이라고 해요. 절, 단어, 구, 절 이야기 들어보셨죠? 이 주어 동사를 묶어서 절이라고 합니다. 이 절이 하나밖에 없는 문장을 단문이다라고 하는데 이 간접 의문문은 좀 어려운 용어를 쓰면 나중에 복문에서 쓰이는 것입니다. 의문문이. 그 이제 의문문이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갈 때 간접 의문문이다라는 것을 배워요. 지금은 뭐 그 얘기해도 몰라. 음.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who you are를 쓰지만 의주동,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에 따라서 지금 우리가 아주 기본적인 단문 의문문을 공부하고 있는데 단문, 즉 주어 동사 절이 하나밖에 없는 문장에서 의문사는 항상 문장 맨 앞으로 갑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일반적인 의문문 만드는 어순 그대로 적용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 who are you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태까지 너 누구니 할 때, 당신 누구십니까 할 때 who are you라는 것을 이렇게 이치를 알고 여러분들이 그 머리에서 만들어져서 나온 것이 아니라 그때는 암기에서 마치 구구단 암기하듯 그렇게 나왔던 표현이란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왜 who are you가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라는 의미인지도 알고 왜 여기에 who가 들어갔고 왜 who you are가 아니라 왜 who are you인지 이제 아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 누구냐 할 땐 당연히 who is he? 어? 예를 들어 이럴 때 이제 난 누굴까? 그러면 뭐야? Who am I? 그러면 또 똑같아. 나는 누굴까? 할 때 who am I지만 나는 무엇일까? 하면 what am I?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교 스님들은 나는 도대체 뭘까? 할 땐 what am I? What am I? What am I? 이렇게 묻는다고 합니다. 이 서양에서 온 스님들은 말이죠.
자, 그 다음 whom에 들어갑니다. Whom. Whom은 무슨 격? 목적격 의문대명사입니다. 밑에 볼까요? 너는 미스 김을 만났다. 내가 알고 있기로는 너는 누굴 만났어. 그런데 네가 누굴 만난 건 알아. 근데 네가 누구를 만났는지 몰라. 이럴 경우에 미스 김을 모르죠. 이 자리가 무슨 자리? 을를 자리. 너하고 다른 자리 무슨 자리? 목적어 자리란 말이야. 이 목적어 자리를 몰랐을 때 당연히 사람의 의미를 가진 목적어야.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목적격 whom이 오죠. 그래서 you met whom 하면 안 되는 이유는 그렇지, 단문에서 의문사는 항상 문장 앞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whom 다음에 you met 이거 어떻게 you met만 봐봐. You met 이거 의문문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 일반 동사니까 do does met은 meet란 동사의 과거거든요. Whom did you meet 이렇게 해서 당신은 누구를 만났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I met Miss Kim. 나는 미스 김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구어체, 즉 일반 회화체에서는요, 목적격 whom 대신에 주격 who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whom 옆에다가 who도 쓰세요. 그 who did you meet 이걸 많이 씁니다. 구어체에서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영어 책에서 who did you meet이 나와도 쫄면 안 돼요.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것은 원래는 문법적으로 whom이 맞다. 그런데 얘네들은 습관적으로 주격 who를 많이 쓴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whom을 who로도 바꿔놔라. 근데 이렇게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그냥 who did you meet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대충 외우고 있는 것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다. 이걸 아시고, 응? Whom did you meet이 원래 문법적으로 맞는데 whom 대신에 구어체에서는 who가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제는 who도 문법적으로 맞는 것으로 간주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 whose입니다. This car is Tom's가 있습니다. 이 차는 탐의 것이다. 근데 누구의 것인지 몰라. 그럼 당연히 누구의 소유인지 모를 때 소유격 의문 대명사가 들어갑니다. Tom's 대신에 whose가 들어가고 whose는 의문사이기 때문에 문장 앞으로 나아가면 whose is this car? 왜 is this car가 되는지는 여러분 아마 아실 겁니다. 이 차 누구 것이야? This car is Tom's. 이 차는 탐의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드디어 what, what, what 공부할 차례 왔습니다.
What은요, 어, 일부러 이제 두 개를 내놨죠. 주격, 목적격 다 있기 때문에. Which도 마찬가지고. 자, his new car made him happy. 그의 새 차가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자, 근데 이제 옛날 책에는 his new까지만 밑줄이 쳐져 있는데요. his new car까지 밑줄 치세요. 음, 요 자리까지가 his new car까지가 바로 주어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어, 그라는 사람이 있는데 항상 기분 좋아 보여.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무엇이 쟤를 행복하게 만들었을까? 어? 무엇이 그를 행복하게 했습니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이 모르는 부분이 어디야? 그죠? His new car 부분이란 말이야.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야. 그리고 물어보고 싶은 내용도 무엇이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을까? 이런 걸 물어보고 싶어. 무엇? 그러면 당연히 무엇이다라고 해석되는 주격 의문 대명사 what이 들어갑니다. What made him happy? 그러면 his new car made him happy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 보세요. Your name is 진진. 너의 이름은 진진이야. 그런데 처음 만나면 당신의 이름이 무엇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진진 대신에 what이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your name is what 이게 틀리다며. 왜? 의문사는 문장 앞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what's your name이 왜 이렇게 what's your name이 되는지 알겠죠? What's your name? 이거를 당신의 이름은 어떤 것입니까? 라고 안 하잖아요. 그렇지? 어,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러잖아. What's your name? My name is 진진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목적격 의문대명사로도 what은 쓰인다라는 거 알고 계십니다. You bought the camera. 너는 카메라를 한 대 샀다. 근데 뭘 샀는지 몰라. 뭘 샀다는데. 카메라는 사물이야. 물어보고 싶은 것도 너는 어떤 것을 샀니가 아니라 무엇을 샀니야. 그럼 a camera 대신에 what이 들어와. What은 의문 대명사, 의문사야. 그러면 의문 대명사건, 의문 형용사건, 의문 부사건 단문에서 무조건 문장 앞으로 나온단 말이야. 앞으로 나왔거든요. Bought는 buy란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야. 그러니까 do does 쓰고 did 쓰고 what did you buy? I bought the camera. 이렇게 된 거죠. 다음 which죠. 어, which는 아까 선생님이 선택 의문사라 그랬어요. 한번 볼까요? Between이라는 것은 둘 사이에서 이런 뜻의 전치사입니다. Between the flowers, 그 꽃들 중에서 between만 봐도 두 송이의 꽃이 있다라는 걸 아는 겁니다. 그 꽃들 중에서 the red rose, 붉은 장미가 is fresher, 더 신선하다. 여러분 fresh란 형용사는 알죠? 근데 er이 붙으면 나중에 여러분들 좀 고급 문법, 아니 고급 문법이 아니라 좀 기본 문법이죠. 그 비교를 공부하게 됩니다. 그때 형용사 뒤에 er이 붙거나 앞에 more가 붙으면 더 뭐뭐한 이란 뜻으로서 비교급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걸 배워요. 그러니까 fresh는 신선한인데 fresher가 되면 더 신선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꽃들 중에서 the red rose, 붉은 장미가 더 신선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것이 더 신선한지 몰라. 예를 들어 붉은 장미하고 노란 장미 두 송이가 있는데 어떤 게 더 신선한지 몰라. 그러면 어떤 것이 더 신선한가 라고 물어봐야 되잖아. 그렇지? 자, 그럴 때 what이 아니라 뭐가? 그렇지. which가 들어간 거예요. 선택 의문 대명사. Which is fresher? 어떤 것이 더 신선한가? The red rose 이렇게 되죠. 그, 혹은 the red rose was fresher. 아니, 이거 was를 옛날 책은 was를 is로 바꾸세요. 왜 위에는 is인데 왜 여기는 was일까 몰라. The red rose is fresher. 붉은 장미가 더 신선하다. 그 다음 which는 역시 목적격으로도 쓰이죠. Between the flowers, 그 꽃들 중에서 너는 the red rose, 그 붉은 장미를 better, 더 좋아한다. Better 역시 비교급, 여기 이제 부사의 비교급인데요. Better는 예, 나중에 good이나 well의 비교급이다라고 배워요. 근데 better가 어, 비교급이 되면 그 자체적으로 한 가지 뜻을 독립적으로 갖습니다. 더라는 의미, 더. 그래서 그 꽃들 중에서 너는 어, 붉은 장미를 더 좋아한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근데 그 꽃들 중에서 네가 어떤 걸 더 좋아하는지 몰라. 그러면 the red rose인지 the yellow rose인지 몰라. 그럴 경우에 이때 뭐가 들어가? which가 들어간다고. 근데 which는 이렇게 이, 있을 수 없잖아. 그럼 어떻게 문장 앞으로 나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between the flowers, which 다음에 보세요. 아까는 the red rose가 위에 거는 주어 자리니까 which is fresher. 주어, 선생님이 말씀드렸듯 의문대명사가 주어 대신 쓰이면 어순 그대로 똑같다 그랬지. 그런데 지금 칠 번 같은 경우에는 the red rose가 like란 타동사의 목적어란 말이야. 네가 붉은 장미 아니잖아. 그러니까 which가 앞으로 나오면서 like 일반 동사니까 do you like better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의문 만들 때 사용하는 do does를 데리고 온다고. Like가 원형이니까 do가 온 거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짚습니다, 여러분. 자, 보너스 백이십사 페이지. 의문 형용사. 명사를 수식하면서 의문사 역할을 하는데 참고적으로 who와 whom은 의문 형용사 역할을 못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whose나 what, which가 의문 형용사로 쓰일 땐 반드시 뒤에 있는 명사를 데리고 앞으로 나간다. 이걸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케이? 왜? 의미, 의문 형용사는 밑에 있듯 자기가 꾸며주는 명사를 자신과 한 몸뚱이로 여겨 항상 함께 움직인다. 영원한 사랑을 약속한 아름다운 연인처럼 이러고 있죠. 음.
아, whose는요, 사실 소유격 의문 대명사보다는 소유격 의문 형용사로 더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보세요. He's Mister Brown's son. 그는 브라운 씨의 아들이다. 그 누구의 아들인지 몰라. 그 미스터 Brown's라는 소유격 대신에 소유격 형용사 대신에 에, 소유격 의문 형용사 whose를 집어넣으면 he's whose son이 되는데 이건 틀리다. 그리고 그 중요한 것은 whose와 son은 같이 한 묶음, 한 덩어리가 돼서 앞으로 나간다. Whose son 앞으로 나가면서 he is가 is he 어순으로 바뀐다. 오케이? 그 다음. 그러면 이제 대답은 이제 그는 브라운 씨 아들입니다. 그 다음. 와, 똑같습니다. 그녀는 좋아한다. Pink color. 분홍색을 좋아합니다. 근데 어떤 색을 좋아하니? 무슨 색을 좋아하니? 에? 가죠? 그녀는 무슨 색을 좋아합니까? 라고 하고 싶어. 그러면은 pink color에서 핑크를 what으로 바꾸죠. 그 what color가 앞으로 나가면서 likes가 일반 동사니까 does she like가 되는 겁니다. 해석, 무슨 색을 그녀는 좋아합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그 번역된 책을 보면요. 무슨 색을 좋아합니까? 도 되지만 그냥 편하게 어떤 색을 좋아합니까? 이렇게도 또 써놓은 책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완전 틀린 건 아니죠. 그때 그 상황만 잘 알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녀는 어떤 색을 좋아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아무런 단서도 없이 예를 들어서 어, 그녀는 어, 분홍색과 어, 하늘색 중에 어떤 색을 더 좋아합니까? 예. 네 딸은 분홍색하고 하늘색 중에 어떤 걸 더 좋아하니? 어떤 색깔 더 좋아하니? which를 쓰면 되는 것이고 그냥 막연하게 네 딸은 어떤 색깔 좋아해? 그럼 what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일부러 지금 기초책이라서 구분하려고 무슨 어떤 이렇게 바, 해놓은 것인데 what 같은 경우에는 때에 따라선 무슨의 의미로 어떤이란 표현도 쓴다라는 거, 그것도 완전 틀린 건 아니다라는 거 참고적으로 꼭 알고 계십시오. 일부러 선생님 무슨이라고 계속 고집해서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확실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 다음 써있죠. what은 의문형용사 한계가 정해져 있지, 막연, 있지 않은 막연한 상황. 이것은 의문 대명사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which 의문 형용사 한계가 정해져 있는 선택적인 상황. 봐봐요. Among the roses, among이라는 것은 셋 이상, 세 개 이상 사이를 뜻합니다. 그래서 그 장미들 중에서 베티는 a pink one, 분홍 장미를 선택했다. 이 chose라는 것은 밑에 choose라는 동사가 나와요. 이 선택하다는 동사의 과거형입니다. 그러면 어, pink one이요? 어떻게 됐어? 그렇지. 어떤 어떤 것, 그 장미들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했나니까 이것은 이 사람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은 선택적인 에, 어떤 물음이야. 그래서 a pink one이 which one을 했어요. 그 which one 다음에 바로 Betty chose가 아니라 어떻게 됐나? 그렇지. Chose가 일반 동사니까 did Betty 다음에 원형 choose가 왔죠. 대답은 she chose a pink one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 의문 대명사, 의문 형용사를 아주 제대로 맞췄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의문 부사 바로 넘어갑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